학예사란 주로 박물관이나 미술관에서 전시를 기획하고 작품 또는 유물을 구입, 수집, 관리, 연구하는 업무를 담당하는 사람을 말한다. 학예사는 큐레이터로 흔히 불리는데 사람들이 흔히 큐레이터와 도슨트를 혼동하는 경우가 많다. 도슨트는 전시물을 설명해주는 안내인이기 때문에 큐레이터와 연관은 있지만 다른 직업이다. 학예사가 하는 일을 크게 보자면 먼저 어떤 전시를 선보여서 어떤 메시지를 선보이냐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전시의 작품과 방법, 주제 등을 선정한 후 전시의 의미를 전달하기 위해 전략을 수립한다. 미술관을 예를 들어 보았을 때 미술관 전시를 열기 위한 과정으로 먼저 미술관 정체성에 맞춰 연 단위로 계획을 수립한다. 전시에 참여하는 작가가 선정이 된 후 작가의 기존 작품을 연구 발굴하고 그 전시에 맞는 새 작품을 의뢰하기도 한다. 작품 선정을 위해서 전시 주제 기획 의도를 정리하여 제안서를 전달하면 작가가 그 기획에 맞춰 전시 가능한 작품을 선별한다. 작가가 선정한 작품들을 어떻게 설치할지에 대한 논의 후 전시 위치나 관객 동선 등을 조율하여 도면을 만든다. 관객의 동선은 전시의 동선에 따라 관객이 작품을 보는 순서와 시간과 관객들이 얻어갈 수 있는 정보의 질과 양을 결정하기 때문에 중요한 결정이다. 미술관의 동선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이는 강제순환 동선과 자율순환 동선이다. 먼저 강제순환 동선은 보행의 선택이 불가능해 관람객의 움직임을 미술관에서 정한 형태를 말하고, 자율순환 동선은 강제순환 동선과 달리 관객의 보행이 다양한 형태이다. 강제순환 동선은 관람객이 주어진 지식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지만 자율순환 동선은 관람객이 능동적으로 지식을 만들어내는데 기여하기도 한다. 추가적으로 작품 운송 중 파손 등에 대비해 작품 가격 등의 정보를 보낸 후 보험을 가입한다. 또한 학예사는 전시를 홍보하고 전시 도록을 작성하며 관람객에게 전시의 정보를 주는 리플렛을 제작한다. 미래의 학예사는 어떤 일을 할까? 온라인 전시 기획을 할 수 있다. 코로나19처럼 미술관에 방문하지 못하는 상황들을 고려하여 언택트 전시를 기획한다. 온라인 전시가 발전된 방향으로 나아갈 것이며 국제적으로 다양한 나라의 전시를 쉽게 관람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머있게 바라볼 수 있다. 문화산업의 발전과 다양한 형태 진행되어 직업의 세분화가 될 것이다. 학예사는 미술관뿐만 아니라 박물관에서도 이와 같은 다양한 전시를 기획하고 유물 등을 발굴 연구한다. 이상 큐레이터 즉 학예사에 관한 정보를 마칩니다.